자연상, 자연, 사, 자연의 사슴이 있습니다. 나라공원에 엄청 많네요. 이렇게 할까? 여기 있고요.
가까이 갖다 대봐.
어, 뿔 있다. 여기 사슴.
이거 가까이 갖다 대야지. 그래야.
여기 있네요. 똥 엄청 많아요, 여기. 아, 오줌. 아이, 뭐 쓰레기를 먹고 있네. 여기 또 있습니다. 여기 또 있네. 보이시죠? 우와, 똥 엄청 많아요. 똥 없는 길로. 우와.
국민파크네.
여기. 저기 또 있네요. 우와, 이거 뭐. 자, 우리 이런 데 들어가 봅니다. 우리 절에 들어갑니다. 저희 절을 지키는 여기 사슴이 있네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움직입니다. 저기 또 있어. 여기서 어디라고? 절? 절 안에 얘 또 있네요. 저, 저한테 오네. 나한테 옵니다.
네.
아니, 저기 또 있네요. 저희가 가는 절이 여기입니다. 여기 또 있네요. 엄청 많네요. 저기 또.
이게 입장료 내야 되는 건가?
저 무슨 손, 손바닥 같은 거 있네요.
들어갈 거 여긴가? 그래, 뭐.
손바닥.
나 바로 갈 거 뭐.
저기 또 있네. 엄청 많습니다.
사실 여기만 찍어야 되겠네, 여기만.
사슴인가? 여기가 사슴이야? 엄마, 이게 사슴이냐? 사슴공원입니다, 여기는. 엄청 뛰어가네.
이게 창물 보이는 데 있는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데.
소리.
だってもう、もうしつこくてさ。
아빠, 엄마, 나. 저 아까 여기 사슴이 똥 누는 거 봤어요. 네, 얼공해도 돼? 응? 얼공해도 돼? 어, 네. 저기 또 있네. 엄청 많습니다. 이게 똥입니다. 하였네요. 뿔이 살짝 있네. 저, 저것 봐봐. 뭐 이상한 애도 있습니다. 뭐 이걸 물어뜯고 있는.
채랑이 올라탔다, 여기? 뒤에?
응. 올라타봐. 타봐. 여기가 절. 동대사. 자, 그러면은 나중에 만나요.